서론에 오늘 보니까 잘못하면 우리가 오해할 수도 있죠. 언약 없이 열심히 봉사, 성경 많이 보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당연한 걸로 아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언약을 붙잡았다면 놓쳤던 부분들도 빨리 회복해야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걸 또 잘못 생각 착각해가지고 기도 많이 한다고 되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언약 없이 기도했기 때문에 불건전 신부지 종교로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언약을 붙잡았다면 우리는 기도를 반드시 회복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붙잡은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언약 안에 들어왔다면 사실은 옛날에 기도했던 것보다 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더 깊은 기도, 더 많은 기도가 사실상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방향이 맞추어졌고 기도할 이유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도 많이 하고 성경을 읽는 것이 반드시 회복돼야 됩니다. 왜 성경을 읽으라고 합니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메시지가 성경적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메시지가 사상이나 경험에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확인돼야 돼요. 성경은 성경으로 푸는 것입니다. 이제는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여러분 금식 기도도 회복해야 돼요. 환경 때문에 기도가 되지 않는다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환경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떨 때는 여러분 산기도도 가야 되고 어떨 때는 여러분 들기도도 가야 됩니다. 옛날에는 언약이 안 잡은 상태에서 하니까 하지 말라고 한 것이지, 언약이 우리가 분명히 붙잡았다면 옛날 했던 것들을 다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선조들이 했던 것이 잘못된 거 없거든요. 제가 금요철야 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여러분 기도의 불이 다 꺼져버렸어요. 그 옛날 우리 선조들이 했던 그 어마어마한 기도의 불이 다시 붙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우리는 해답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가 해답을 얻었는데 너무 쉽게 나오는 얘기들이 있어요. 뭡니까? 누린다 그래, 누린다. 누렸다. 도대체 뭘 누린다는 얘기입니까? 얘기 잘해야 됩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건 시건방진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정말 누림의 단어를 누가 어떤 사람이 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누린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해답을 얻은 사람이 누린다 하는 것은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해답을 얻은 것이지 여러분, 안 것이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는데 그게 누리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누린다는 것은 해답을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은 것을 누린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답도 안 받아놓고 예수 그리스도 알았다고 누린다 해갖고 방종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니까요. 했던 거 다 안 해버리고 다 놓쳐버리고. 그거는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눌리는 것이죠. 우리는 해답의 단계에서 자꾸 누린다고 합니다. 뭘 누린다고 말합니까? 해답 붙잡고 기도 안 하고 성경도 안 보고 모임도 안 모이고 예배 생활도 제대로 안 하는 것? 그건 누리는 거 아닙니다. 눌리는 것입니다. 눌리는 것. 누림은 다른 말로 하면 간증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내가 여러분 복음을 해답을 가지고 기도했더니 응답이 왔다? 그걸 말하는 것이 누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계를 나눈다면 첫 번째 과정은 해답을 얻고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해답을 가지고 영적 싸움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응답을 얻기 위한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뭐냐? 누림의 과정이 되는 거예요. 누림에도 그냥 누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안 되고 그냥 이 응답을 얻기 위한 영적 싸움이 안 된 상태에서 해답만 얻고 누린다고 하니까 방종 속으로 들어가 버린 게 이게. 요즘에 제가 늘 말하는 방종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 가졌던 부분들을 다 회복해야 됩니다. 옛날에 가졌던 부분들을 소중히 회복해야 돼요. 이제 성경 보는 것 회복해야 됩니다. 제가 금요철야 때도 말씀드렸죠. 저도 이제는 월요일부터 작정했습니다. 새벽기도 갔다 하면 성경 보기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목사님이 성경도 안 봤나 보다. 봤어요. 제가 정기적으로 이제 시간을 놓고 보겠다는 겁니다. 창세기부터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이유는 안 할까봐. <laughs> 안 할까봐 제가 이제 월요일부터 작정을 하고 성경을 볼 것입니다. 이 성경 보는 거 당연히 회복해야 됩니다. 언약과 그리스도 세계복음화를 중심으로 해서 성경을 봐야 됩니다. 그냥 이야기책으로 이스라엘 역사로 성경 봐갖고는 안 됩니다. 분명한 것, 금방 말씀드린 언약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세계복음화의 중심을 가지고 성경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기도도 회복해야 돼요. 언약 붙잡았다면 이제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언약 붙잡았는데 왜 기도 안 합니까? 그건 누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누리는 거죠. 이제 교회 구석구석에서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남전도회, 여전도회 다 모이면 기도회가 돼야 돼요. 각 교인이, 각 개인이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회복되지 않으면 여러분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은혜를 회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지난주에 봤던 창세기 34장이에요. 34장이 뭡니까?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언약의 가정에 여러분 초유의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문제가 회복되는 은혜를 오늘 창세기 3장 5장, 35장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올라가서 뭐 하라고요? 제단을 쌓아라. 이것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왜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가 오늘 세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 예배 생활의 회복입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돼. 이 말은 신분에 대한 확인과 확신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예배를 받는 것이지 하나님 자녀가 아닌 사람은 예배를 받지 않습니다. 혹시 여기 하나님 자녀가 아닌 사람이 예배드리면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으세요. 먼저 하나님 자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예배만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예배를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배 실패할 때 여러분 모든 것은 실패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 성공하면 모든 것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예배의 은혜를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촌 라반의 집에서 죽도록 고생한 겁니다. 그리고 세겜 땅에서 완전 실패해버린 것입니다. 딸 디나가 강간당한 것뿐만 아니라 아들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살인사건이 일어나 버린 것이죠. 완전 실패해버린 것입니다. 자신이 실패하니까 자녀들에게도 큰 문제가 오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말씀을 회복해야 됩니다. 언약을 회복해야 됩니다. 신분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놓쳤던 부분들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언제까지 충격에서 여러분 헤맬 것입니까? 아, 충격받았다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충격받았다. 언제까지 충격받고 거기에 머무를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예배에 승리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승리했던 사람입니다. 롯은 예배에 실패했어요. 가장 좋은 것 갖고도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왜 베델로 올라가라고 합니까? 야곱이 집을 나왔을 때 어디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체험했습니까? 그리고 어디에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는 헌신을 했습니까? 바로 베델입니다. 여러분. 베델로 올라가라. 예배를 회복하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얘기입니다. 시편 121편 1절로 8절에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사야 40장 27절 31절에 보니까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하라는 말이잖아요. 신분을 확인시키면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1절에 베델로 올라가라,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영적인 힘을 얻어라, 베델로 올라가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32장 20절 32절의 사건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문제가 온 것입니다. 그걸 잊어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얍복강 사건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얍복강 사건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예배의 관계를 놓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받았던 이스라엘의 축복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았던 그 관계를 회복하라. 야곱이 여러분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여러분? 뼈가 위골될 정도로 기도한 자예요. 그래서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최고의 은혜를 받은 그 관계를 회복하라. 그 기도를 회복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개인의 문제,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말씀 앞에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복음을 다 수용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필요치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다 버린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다른 것을 다 수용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중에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기도가 회복돼야 된다니까요. 기도를 통해서 야곱이 생에 잊지 못할 큰 은혜를 받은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야곱 가정의 문제와 고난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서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베델로 올라가야 돼요. 예배가 안 되고 있습니까? 베델로 올라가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라는 얘기입니다. 시편 50편 22절 24절 보니까 여호와를 잊어버린 너희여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무서운 말이잖아요, 여러분. 여호와를 잊어버린 너희여, 이스라엘에게 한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섬기는 자들인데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 찢겨가지고 남북으로 찢기고 결국은 여러분 앗수르로 바벨론으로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회복하지 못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오늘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로 9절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시는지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4절부터 9절까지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놓쳤던 부분들을 회복하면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그래서 4절부터 9절에 뭐라고 나왔냐면 성읍을 치료하고 낫게 하겠다. 유다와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며 처음같이 세울 것이다. 하나님 백성으로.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한 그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며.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헷갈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뭐만 하면 돼요? 기도하라. 분명히 말씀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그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바로 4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드릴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가 회복된다면 이 응답을 우리가 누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35장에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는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것들을 회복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로 3장 3절에 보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령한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것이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모든 것에 성숙한 사람을 신령한 사람이다. 그리고 또 한 종류의 사람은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를 향해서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성령을 받지도 못합니다. 오늘 1부 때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요. 세 번째는 육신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았지만 여러분 맞고 틀리고 하면 안 되고 해도 되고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중요하지 않고 식의 기준을 갖는 사람들입니다. 기준이 우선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 안 되고 내 기준이 내 생각이 우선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은 시기와 분쟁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많은 부분들을 놓쳤습니다. 이제는 이런 부분들을 회복해야 돼요. 예배와 신분과 말씀과 기도와 이런 모든 것들이 회복돼야 돼요. 그래서 예배와 기도가 먼저 회복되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은 회복될 수가 없고 계속되는 문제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 4절에 보면 특히 2절부터 보면 언약의 가정인 야곱의 가정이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세 번째로 우상숭배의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성경 읽으면서 못 보셨습니까?
2절에 보니까 야곱이 이제 하나님께서 1절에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예배드리라는 건 아닙니까? 단을 쌓아라. 근데 2절에 보니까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야곱의 가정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이방 신상을 섬기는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누구 집에서? 야곱의 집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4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보세요. 자기 손에 있는 이방 신상들 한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상이 이렇게 쉽게 섬기는 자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 언약을 놓쳐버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가정 가문이 우상숭배 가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교회 다니고 있는데 교회를 다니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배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베델에 올라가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흉내만 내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의 관계, 말씀, 기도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절대로 우리는 세상에서 현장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힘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이 관계가 회복되면 비로소 현장에서 진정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 우리는 현장에서 또 우상에 속한 자로 사는 거예요. 세상 편에 들어가 사는 거예요. 교회 와서 예배는 드리지만 세상 가면 우상 속에 들어가 버린다니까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표도 못 내고 그들이 하는 세상 풍속 속에 들어가서 같이 가지 않습니까? 그게 우상숭배잖아요, 그게. 거부할 수도 없고, 여러분, 거부하면 불이익을 당할까봐 놀래가지고 오히려 그들 편에 서갖고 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흑암 세력을 이길 수가 없는 거지요. 이제는 우리가 말씀이 회복돼야 되겠습니다. 예배도 회복돼야 되고 기도도 회복돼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 이 강단에서 끝나는 말로 듣지 마시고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들으면 적용해야 돼요. 아멘하고 적용해야 돼요. 각 기관에서 모여서 기도하는 분위기 잡아야 됩니다. 그런 때가 됐어요. 모든 예배 회복돼야 돼요. 여러분, 다 회복됐는데 왜 예배가 회복돼 안 돼요? 구역 예배 제가 보니까 두 팀, 세 팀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제가 안 보는 것 같죠? 다 보고 있습니다. 왜 회복이 안 됩니까? 코로나 끝났는데 왜 예배를 안 드리세요? 다 모아서 하려다가 지금 구역장들 다 모여서 하려다가 끝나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중직자 훈련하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아니, 다 회복됐는데 왜 예배가 회복도 안 돼? 예배가 먼저 우선순위 회복돼야 되죠.
이때부터 현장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야곱 가정에 왜 이런 영적 문제가 왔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회복돼야 될 부분이 회복이 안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야곱이 여러분 이 상황에서 얼마나 위기입니까? 지금 자녀들이 가서 살인을 일으키고 한 족속을 다 멸절시켜버렸잖아요. 그 물건들 다 도둑질해 왔잖아요. 여자들 다 노예로 끌고 와버렸잖아요. 지금 여러분 아버지 몰래 그렇게 해버렸잖아요. 지금 우리가 알잖아요. 비겁한 방법을 써가지고 그들의 최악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칼로 쳐서 다 죽이고. 그래서 야곱이 뭡니까? 너희가 우리 집안을 망하게 하는 자로다. 한숨을 쉬었다니까 야곱이요. 최고의 위기가 왔는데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오라. 나를 바라봐라. 모든 것 다시 회복하라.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 모든 것을 회복시켰어요. 9절에 보니까 베델의 은혜를 회복시킨 겁니다, 여러분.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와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야곱이 베델로 왔다. 베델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그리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얍복강의 은혜를 회복시킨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이 은혜를 즉각적으로 회복했다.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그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거 대단한 말씀이잖아요. 미래에 대한 축복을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자손과 땅에 대한 언약 축복을 회복하시고, 14절에 보니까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무슨 말입니까? 예배가 회복되고. 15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무슨 말이죠? 신분과 언약의 장소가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 회복시켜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회복받아야 할 부분, 교회가 회복돼야 할 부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핑계대고 안 했던 모든 부분들 다 회복해야 돼요, 여러분. 왜 회복을 안 합니까, 여러분? 회복해야 돼요. 교회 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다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예배 못 드리고 집에서 예배 드리십니까? 그죠? 다 회복해야 돼요, 다 회복. 사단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코로나 한번 줬더니 교회들이 다 문을 닫고.
우선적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이것이 안 되면 우리에게 영적 문제 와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걸 놓쳐보면 이 문제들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 바랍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우리의 갱신의 고백이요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하나님 말씀이 회복되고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 되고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믿는 교회라고 고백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일부 예배 성령 충만받고 권능받아 증인으로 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 모든 문제 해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베델로 올라가기를 소원하고 모든 것을 회복하여 하나님께 최고 영광을 돌리며 증인으로 서기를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미래와 후대 위에, 성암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